오늘 밤하늘에서 초승달과 금성이 초근접하는 우주쇼가 펼쳐집니다. 제주에서는 금성이 달 뒤로 숨는 엄폐 현상도 나타나는데요.
이번 기회를 놓치면 12년 뒤에나 볼 수 있습니다. 김동혁 기자입니다.
어둠이 점차 깔리고 밝은 달이 떠오릅니다. 잠시 뒤 아래쪽에선 샛별로 불리는 금성이 다가옵니다. 이내 달 뒤로 숨어 들어가더니 잠시 뒤 다시 모습을 드러냅니다. 밤 하늘에서 가장 밝게 빛나는 달과 금성이 만납니다. 지난 2일 저녁 금성과 목성의 만남 이후 20여일 만의 우주쇼입니다.
빨리 움직이는 달이 천천히 움직이는 금성을 쫓아가면 가까이 근접하는 현상이 관측이 되는 겁니다. 관측하기는 약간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낮에 벌어질 수도 있고요. 우리나라에서 관측 안 되는 저녁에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후 7시 30분쯤 초승달 위로 금성이 다가오기 시작하겠고, 둘 사이의 거리가 점차 가까워져 오후 9시쯤엔 초근접하겠습니다. 특히 제주에서는 오후 9시 14분부터 약 9분가량 금성이 초승달 뒤로 숨었다 나타나는 엄폐 현상도 나타납니다. 워낙 밝은 행성들이라 접근하는 모습을 맨눈으로 볼 수 있고, 천체망원경을 이용하면 한 시야에서 초승달과 금성을 함께 관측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을 놓치면 다음 기회는 2035년 4월 새벽이나 2056년 12월 초저녁입니다. 국립과천과학관에선 달과 금성의 근접과 화성, 플레이아데스 성단 등을 볼 수 있는 대면 관측을 진행합니다. Yonhap뉴스TV 김동혁입니다.